부정에서 정결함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레위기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부분은 레위기에서 특별히 정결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부정한 것들이나 우리가 여러 가지 부정한 행위들, 아니면 잘못된 어떤 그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레위기 11장에서 15, 16장까지 나오는 게 대부분 그런 겁니다. 사실은 어떤 전염병을 일으키는 것들, 아니면 위생에 관계된 것들, 그런 거죠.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 생활에서 발생했을 때 정결의식을 행하라는 겁니다. 사실 뭐 영적인, 좀 종교적인 거지만, 그러니까 이 정결예식을 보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종교적인 위생 혹은 청소 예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더러워진 우리 몸을 깨끗하게 씻듯이 더러워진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정결하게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부정해지면, 영적으로 더러워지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거든요. 하나님은 퓨어하신데 그 퓨어가 순도 몇 퍼센트예요? 예, 100%. 그러니까 완벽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도 완벽하게 정결해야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현실의 삶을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우리 현실의 삶은 그런 어떤 퓨어한 상태일까요? 아니면 더러움이 많을까요? 많죠. 먼지도 많고 아니면은 죄도 많고 묻어져진단 말이죠. 그런 더러운 것들이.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하셨던 말씀이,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이, 제발 저 백성들이 내 산으로 못 오게 해라. 제발 못 오게 해라. 내가 쟤네를 칠까 싶다. 공격해서 어택해서 쟤네를 죽일까 싶다. 옛날 개역성경에는 돌격할까 하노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들이 혹여라도 하나님 앞에 호기심이 생겼어요. 호기심이 꼭 나쁜 게 아니니까. 근데 그 하나님을 보고 싶어가지고 나왔는데 자기 상태를 모르고 자기가 죄가 있는지도 모르고 뭐가 묻어져 있는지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가 죽게 될까 봐요. 우리가 일상의 삶은 그거예요. 우리 일상의 삶은 너무나 주변에 더럽고 부정한 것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습관적으로 잘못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묻어난단 말이죠.
마치 순례를 하면 그 이스라엘 남자들은 1년에 3번씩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됐습니다. 근데 그때 성전에서 사람들이 미리 나아가서 주변의 일대 부정한 것들을 한번 정리하는 작업들을 하죠. 그게 뭐냐면 보통 유대는 땅이 주로 석회암 같은 거기 때문에 못 판단 말이에요. 그 땅을. 그러니까 여기 한국이나 이런 데처럼 사람이 죽으면 땅을 깊이 파가지고 시체를 담는 게 아니라 대부분 굴을 찾죠. 굴. 굴이 자연적인 굴이 있으니까. 근데 굴 안에다가 넣고 막는 거예요. 그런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굴을 못 사니까 평토장을 하는 거죠. 땅을 파는 거예요. 근데 땅을 깊게 못 파니까 얕게 파게 되는 거예요. 얕게. 그래서 거기다가 얕게 파서 넣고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거기가 이제 뼈나 이런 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무덤인데 무덤처럼 안 보이는 거죠. 봉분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순례를 오다가 순례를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면 정결해야 되는데 순례 오다가 잘못해서 앉아 쉬다가 팔로 이렇게 옆을 한번 딱 짚었는데 거기가 뭐예요? 알고 봤더니 무덤이었던 거죠. 그럼 더러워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이렇게 막 더러운 것들이 너무 산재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성전에서 파견된 사람들이 뭐 하냐면 석회를 들고 다니면서 칠을 하는 거죠. 칠을. 칠을 해줘서 아, 여기는 무덤입니다 라고 칠을 해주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거죠, 순례자들은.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이 회칠한 무덤 같다고 예수님이 욕하실 때 하셨던 표현이 그거예요. 마치 그 무덤인데 회칠이 돼 있으니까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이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엔 깨끗해 보이지만 사실은 뭐예요? 무덤이라는 표현인 거예요. 근데 그렇게 우리 일상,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뭐예요? 거룩이거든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그 하나님과 같이 살려는 우리는 어떻게 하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우리도 또 거룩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거든요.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바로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말씀, 쭉 이제 정결례가 시작되는 그 말씀이 바로 그것에 대한 이야기죠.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목적이 뭐냐고 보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우리가 거룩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일상에는 우리가 거룩하게 살도록 만들어 그냥 두는 것들이 많아요? 아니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들이 많아요. 네, 사실은 우리 일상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신자는 그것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거나 혹여나 우리가 부정해졌을 거를 감안해서 빨리 이렇게 정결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단 말이죠. 구약에는 특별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봤습니다. 일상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들 중에 여러 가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부정한 짐승, 아니면 피, 피부병, 전염병, 곰팡이 같은 것들이죠. 이거는 그들의 일상에서 아주 자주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것들로부터도 정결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특별히 고대 사회는, 이 시대에는 특별히 이제 공동체잖아요. 몇십만 명이 같이 살아야 되니까 전염병이나 이런 게 발생을 해버리면 공동체의 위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조심하라고 말씀한 거기도 하죠. 현대처럼 의학이 발달된 사회는 아니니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자녀를 출산하는 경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녀를 낳는 거는 물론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에게 복의 기준으로 뭐냐면 자녀를 내세우거든요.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도 자녀가 복이에요. 시편에도 화살에 그 연통에 화살이 많은 것, 이게 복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자녀가 그렇게 많은 것, 복이라고 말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녀가 많은 게 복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죠. 자녀를 낳음으로 발생할 수 있는 고대 사회에서 특별히 위생의 문제 아니면 산혈의 문제는 그 가족이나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공동체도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시기 동안 정결하게 할 거를 명하셨어요. 사람들과의 접촉도 못하게 하고, 물론 뭐 산모를, 신학자들은 산모를 보호하기 위한 의도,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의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뭐 그거를 떠나서 종교적으로, 그래서 그 시기 동안에 피나 여러 가지 부정한 것으로부터 정결하게 하라라는 명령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하게 할 때는 이렇게 기간이 중요하고요. 또 기간도 중요하지만 또 뭐가 중요하냐면 제물이 중요합니다. 반드시 짐승의 피로 정결하게 속죄하라는 거예요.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결예식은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귀찮은 거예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마치 청소를 잘 하라는 엄마의 잔소리와 같은 거예요. 너 네 방 청소해, 깨끗하게 방 밑에까지, 특히 꼼꼼한 엄마는 다 하고 걸레질도 하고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창틀 다 닦고 벽도 닦고 막 이렇게 막 잔소리를 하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특히 이 정결에 아주 심각한 생각하는 부모의 자녀라면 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제 신은 양말 하루 더 신는다고 문제되나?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진짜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요, 양말을 좀 오래 신었습니다. 제가 계속 신는 걸 보니까 야, 도대체 너 양말을 며칠 신어? 그랬더니 자기는 양말을 일주일을 신어. 양말 하나를 어떻게 일주일을 신어? 그랬더니 3일은 똑바로 신고 4일은 그걸 뒤집어서 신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 친구가 밥을 먹고 나면은 입을 어디다 닦냐면 양말 여기 발목 쪽에 미친다 하고 막 소리 지르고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렇게 하면 저러다가 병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러지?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그래요. 나중에 그 친구가 이제 세례를 갔는데 괜찮다는 거예요. 자기는 괜찮다고. 양말 깨끗해. 괜찮아. 자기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몇십만 명이 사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금 광야에서 200만 명이 사는 거예요. 그 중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애를 낳아도 어떤 사람은 아이 괜찮아. 일주일이면 돼. 한 달이면 돼. 각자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옛날에 그랬잖아요. 어머니들은 밭일하고 애 낳고 바로 나가서 밭일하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가 그렇게 많이 살아가는데 그러면 각자 각자의 기준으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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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것들이 어떻게 나중에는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도 있거든요. 이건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우리는 전혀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괜찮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가 큰일 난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개인의 생각과 별개로 이것이 공동체나 사회에 문제를 일으키는, 크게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정결 예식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부정한 환경이나 조건에서 삶에서 사는 것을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더 지금보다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지금의 내 삶이 만족스러울 수 있어요. 나는 그래도 꽤 거룩한 자야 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내가 그래도 꽤 거룩한 것 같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과연 내가 거룩할까를 돌아보셔야 돼요. 교회를 이렇게 제가 목회를 하고 가다 보면 교회마다 영적인 분위기가 다르고 영적인 수준도 다르더라고요. 저는 교회가 다 비슷한 줄 알았더니 목회를 하다 보니 이렇게 교회를 다녀보면 교회마다 영적인 수준이 다 다릅니다. 이쪽에서는 진짜 새 가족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저쪽 가면 그래도 꽤 오히려 인정을 받기도 하고, 그러니까 교회마다 수준이 좀 달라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 레벨이 정해져 있잖아요. 어쨌든 그 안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신앙생활을 잘하면 만족을 해요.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그 공동체 안에서 자기가 조금 잘한다고 생각하면 대부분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목사 입장에서는 이 교회 저 교회 비교해보면 여기서 아무리 잘해도 저 교회 가도 중간밖에 안 되거나 그 밑에 레벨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그러면 한참 밑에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고 거룩하게 살고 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여러분, 인간들이 간혹 그렇게 해요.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내가 거룩하지 않아? 저 사람보다는 내가 좀 낫지 않아? 기도 생활도 말하는 것도. 그러면 돌이켜봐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과연 내가 그렇게 거룩한가? 하나님 보시기에도 내가 과연 정결한가? 하나님 보시기에도 내가 훌륭한 자인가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 정말 조그만 거라도, 조그만 거라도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나 부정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정결예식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삶에 일어날 수 있는 정말 조그만 거라도 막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죠. 오늘날에도 이런 정결 예식이 필요할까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이런 정결 예식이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정결에 대한 의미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죠? 영적인 의미는. 그러면 구약에서 말하는 정결 방법들이 오늘날 신약에도 우리에게 그럼 그대로 필요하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바로 전장에서 말한 어떤 특정한 짐승을 먹으면 부정해지는가? 그럼 특정한 짐승을 먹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종교적으로 부정해졌는가? 내가 피를 만지면 부정해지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분명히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조그만 거라도 우리는 다 조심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하나님이 말하는 어떤 부정한 조건들에 대해서 오늘날에도, 구약에서 그런 말한 조건들에 대해서 오늘날에도 우리는 조심을 해야 되는가? 그래야 될까요? 안 그래야 될까요? 잘 모르시겠어요? 여러분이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마트에서 고기를 샀어요. 생고기를. 그런데 이제 스테이크가 너무 커가지고 안 익은 고기를 자른단 말이에요. 피가 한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 그 피가 여러분의 집에 떨어졌으니 여러분의 집은 부정해졌을까요? 안 부정해졌을까요? 부정해졌죠. 구약으로 따지면 부정해졌지. 피가 지금 여러분의 집에도 떨어졌고 여러분의 손에도 묻었어요. 그럼 여러분은 부정한 자예요? 아니에요? 부정한 자지. 사실은 여러분, 구약적으로 따지면 우리의 일상은 완벽하게 부정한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 유월절을 보내는 방법이 뭐예요? 실제 우리 여기 유대인들이 가구를 막 바꾸고 하잖아요. 때가 되면. 왜 그래요? 집안에 누룩이 있으면 이만큼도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누룩이 빵을 만들다 보면 누룩이 가가지고 가구나 막 소파 같은 데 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털과 털도 안 되고 돈 많은 유대인들이, 주이시들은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 터럭 날릴까봐, 효모 터럭이 날릴까봐, 누룩이 날릴까봐. 정결하려고. 그렇게 따지면 우리 일상은 뭐예요? 부정한 것들 투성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정죄를 받아야 될까요? 아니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은혜예요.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라 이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더 이상 부정해지지 아니하고 그 어떤 정죄함에서도 벗어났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예수가 그 피를 흘려서 우리의 모든 부정과 정결, 죄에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기 때문에 다시는 그 어떠한 짐승의 피도 필요하지 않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게 우리가 보혈 찬송 부를 때 느껴야 될 감정이에요. 보혈을 증언, 우리가 매주 부르잖아요. 그게 뭐냐면 사실은 예수의 보혈피가 없으면 우리는 매일 매순간 부정한 자예요. 그냥 여러분의 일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다 부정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온전하게 정결하게 되었기 때문에 다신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지 못한단 말이죠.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함부로 누가 죄 있다 하거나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예수 안에 있는 능력의 법이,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여. 일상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 수 있고, 과거의 율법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 수 있고, 종교적인 제2의 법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 수 있는 모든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할렐루야. 이게 예수를 믿는 자의 특권이에요. 그런데 이게 헷갈릴까요? 안 헷갈릴까요? 오늘날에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약시대에도 그랬어요. 교회 수장이라고 하는 베드로도 성령 받고도, 제가 교회는 크게 성령 받기 전과 이후로 나눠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기 전에까지의 베드로는 사실은 능력이 없는 베드로예요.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완전히 교회가 뒤바뀌어졌죠. 그런데도 성령을 받은 이후에도 이게 되게 헷갈렸어요. 사실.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게 되게 헷갈린 거예요. 베드로도 그랬어요. 베드로도. 근데 베드로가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죠. 근데 보자기 안에 방금 레위기 우리가 읽었던 12장 말고 앞에 11장에서 말했던 부정하다고 말했던 그 동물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부정한 건데. 근데 하나님이 잡아먹으라 그랬거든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했을까요? 저 안 먹을 건데요. 얘네는 부정한 것들인데요. 속된 것들인데요. 분명히 하나님이 잡아먹으라고 했는데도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을 딱 거절하고 쳐낸 거예요. 사도행전 10장 14절 말씀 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베드로는 그 짐승이 속되다고 생각하고 깨끗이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구약의 전통이거든요. 율법이거든요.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15절 말씀 보시죠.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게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놀라운 변화예요. 그런데 그걸 아직 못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바울 서신에도 그대로 나옵니다. 사람들이 뭐 갖고 싸우냐면 먹는 문제. 종교적으로 쉽게 말하면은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먹을 수 있느냐, 돼지고기도 먹을 수 있느냐, 뭐 이런 거죠. 계속 갈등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처음 예루살렘 공회에서 몇 가지, 세 가지만 딱 정해놓고 괜찮다고 해라, 이렇게 이제 허락을 하지만 계속 싸웠던 겁니다. 유월절을 지켜야 돼, 초막절을 지켜야 돼. 여러분 유월절 지키세요, 안 지키세요? 다음 주면 이제 나팔절이 돼가지고, 유대인 나팔절이 돼가지고 애들 또 학교 안 가잖아요. 그 다음 주 다음 또 염키푸르 돼가지고 애들이 학교를 안 갈 거예요. 여러분 지키세요, 안 지키세요? 여러분은 안 지키잖아요. 유대인들은 안 지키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죠. 여러분 초막절날 뭐 밖에다가 요 큰 텐트 치세요? 우리는 절기 안 지키잖아요. 그런 절기를. 그러면은 부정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까요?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이 말이죠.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계속 싸웠던 거예요. 이걸로. 이거를 해야 된다. 안 하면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 계속 싸웠던 거예요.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그런 걸로 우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어떤 사람이 생각한 거죠. 짐승이나 혹은 병으로 부정하게 될 거라 생각하고 날을 지키지 않으면 속된 걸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다 뭐예요? 예수께서 오기 전의 방법과 방편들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예수께서 이거를 단 한 번에 해결하신 거예요. 히브리서 9장 10절에 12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입니다. 이 개혁이 뭔지 보시죠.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인간의 육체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하는 온전한 장막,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온전한 장막, 자신의 몸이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았다. 맞습니다. 근데 그 구원에는 단지 죄에서 벗어나는 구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그 모든 것, 우리 일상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 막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의 또 구원이 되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거는 건짐을 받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죄에서만 건짐을 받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고 우리를 속하게 만드는 모든 것으로부터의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여러분이 예수 피가 여러분 안에 있다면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 일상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 방해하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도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정결하게 하셨다. 신자는 그 은혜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로. 그리고 뭘 의지해 살아야 된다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의 일상에서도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죠. 있죠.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고 우리의 눈의 안목의 정욕, 우리가 어떤 육적인 것에 눈을 빼앗기고 재물에 눈을 빼앗기고 사실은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소고기 스테이크 하나 사다가 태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로 향기로 태워드려야 될까요? 새까맣게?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 내 눈이 안목의 정욕에 빠지지 않게, 아니면 내 마음이 다른 것에 뺏기지 않게 나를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 하나님 의지하라고 나가라는 거죠. 예수가 이미 우리를 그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했다라는 걸 믿고 예수의 피로 다시 한번 우리를 정결해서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신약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스스로 죄나 부정이 우리를 덮치지 못하도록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정한 삶에서 거룩한 자의 삶으로 옮겼음을 믿고 날마다 정결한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삼청교회와 한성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